구독자 13명 특집. 먼저 재료 소개. 이거는 샤프고, 이 5개는 컬러 볼펜, 이거는 그냥 굵은 연필, 이거는 지우개, 이건 샤프심입니다. 0.5예요. 일단은 구독자가 한 5명 정도밖에 없었는데 이제 13명이 돼서 아주 기쁩니다. 그렇다 보니 13명 특집으로 할로윈이 다가오다 보니 할로윈 특집 그림을 그리기로 시작했어요. 그러면 <laughs> 못 그리지만 예쁘게 봐주세요. 그러면 시작! 아, 맞다. 한 가지 빼먹었네요. 여기 이렇게 수채화 색연필까지 있습니다. 수채화 색연필이랑 그냥 색연필도 섞여 있고요. 혹시 몰라서 잠시만요. 병아리, 노란 병아리 24세 향기 사인펜까지 준비했고요. 이 지금 그림 도구들 다 전체는 요거, 이 지우개랑 굵은 연필만 빼고 다 문방구에서 산 거예요. 자, 그럼 진짜로 시작해볼게요. 이렇게 지금 조금 밝아서 핸드폰 그림자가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에 초점 맞출게요. 아, 초점이 맞아야 하는데. 아, 됐다. 초점 맞았으니까 먼저 전 이렇게 색깔이 안 보일 정도로 이런 선만 그려주고 요 부분에다가 눈썹을 그려줘요. 요 한 위쯤 이런 식으로 눈썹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 쌍꺼풀도 그려줘서 이런 식으로 할로윈 특집으로 할로윈 특집 그림 영상은 좀 많이 올릴 것 같아요. 제가 일단 호박소녀, 좀비 의마 등등 올릴 것 같아서 잡음 양해해주세요. 아, 그러고 <laughs> 제가 할로윈 그림은 이번이 처음이라 잘 못 그릴 수도 있어서 악플 달리면 조금 기분도 나쁘고 해서 못 그리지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일단 이렇게 얼굴을, 으, 벌레. 아우, 잠깐만요. 척! 주광, 주광, 주광. 앙, 샤프심 통에 붙진 않았는데 무서워. 아, 벌레 무서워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벌레가 갑자기 있어가지고 놀랬네. 일단 여기는 빨간 색깔로 이렇게 칠해주고, 이번에 하는 거는 호박소녀예요. 지금 시간이 10시 33분이에요. 저녁. 그래서 많이 늦었죠. <laughs> 하지만 심심해서 <laughs> 그림 영상 찍고 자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하하하하. 근데 핸드폰 카메라라 초점이 잘 안 맞는 건 현실이네요. 하하. 어머나? <laughs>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이건 진심 아니야. 지워, 지워. 지우고 요렇게 그릴게요. 요렇게. 이게 낫나? 이게 낫겠지? 이런 식으로 그려서 여기에 별 하나 땡땡 해주고, 여기에 호박을 그리는 법을 몰라서 그냥 별만 몇 개 그려줬어요. 호박을 그리는 법을 아직도 모르는 혜원찡. <laughs> 여기 이렇게 붕 떠오르게 해주고, 이쪽도 붕 떠오르게 해주고. 아, 그리고 참고로 이 영상은 2017년 10월 22일 일요일에 촬영해서 23일 날 업로드 예정이에요. 학교 갔다 와서요.
됐다. 아, 그리고 예전에 제가 노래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건 삭제했습니다. 그 저작권 때문에 영상을 내렸었어야 했거든요. 전 그때 저작권은 알고 있었지만 그것마저 저작권이란 거는 상상을 못했죠. 아이고! <laughs> 팔이 팔척귀신이야. 팔이 왜 이리 기니? 팔이 팔척귀신급인데? 자, 이 정도? 손도 겁나 못 그려. <laughs> 에라 모르겠다. 팔이 팔척귀신 됐네. 오늘 안에 다 촬영할 수 있을까? 호박소녀 그림은 이제 22월에 업로드할 거고,
여보, 여보,
응.
그 다음에
화장실.
또 가?
응.
또
그러니 담배가 하루에 두 갑이지.
내가 무슨 두 갑을 펴. 이틀 한 갑씩 피는데.
미라의나는 미라를 할 수는 있어요.
무슨 이틀에 한 갑이야. 하루에 한 갑이면.
일단 미라를 한번 생각해 볼 건데, 미라 의인화는
그들려. 아이! 이게 진짜.
미라 의인화는 23일,
무조건 초보면 다 되는 줄 알지.
좀비도 23일 날 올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저장 용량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한 번에 다 올리지 못하게 되더라고요. 둘이야! 코 낼름낼름! 죄송합니다. 강아지 때문에. 일단
빨리 가자, 오줌 나오라.
이렇게 해놓고 거치대 같은 걸 했어요. 응? <laughs> 자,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. 아, 여기 손등에 사인펜 신경 쓰지 마세요. 어차피 보이지도 않을 거예요.
아, 저 너무 못 그리는 거 아니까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, 제발 여러분. 저도 악플은 달리는 거는 이제 달릴만 하니까 달리는 거 알죠. 근데 저도 못 그리는 걸 지금 인정하고 있고, 못 그린다 치지만 이제 사람은 하면서 배우는 거다 보니까 못 그려도 이제 용기를 주면서 해줘야 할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여러분, 지금 이게 쓸데없는 소리긴 한데 그 마태티비님 아시죠? 햄스터 학대한 분. 그분 저격하고 싶네요. 아니, 솔직히 그분이 뻔뻔하다고 느낀 게요. 뻔뻔하다고 느낀 게 이제 햄스터를 하루 만에 죽여놓고 하루 만에 분양을 하겠다는 거예요. 아, 근데 제가 그분이랑 그 교환을 하고 싶어서 언니한테 부탁해가지고 용돈으로 했거든요. 근데 그분은 쓰레기만 주셨어요. 전 그 방탄소년단 거울도 보내고 문방구에서 판 치젤몬2 힘들게 구한 거 그거까지 샀고, 다이소에서 진주 슬라임이랑 슬라임은 다 있었던 거 다 보내드렸어요. 근데 그거는 제가 드렸던 수봉으로 교환을 주셨고 스퀴시까지 다 찢어서 다시 주신 거예요. 마태티비님 진짜 신고당하시길 제발. 채널 영구정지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쓸데없지만 전 진짜 억울해서 지금 하는 말입니다. 아, 방탄 거울 너무 아까워.
지금 볼 게 아니고 내일 아침에 봐야 되는구만.
짠! 컬러는 나중에 할게요.